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제가 또 무지막지한 걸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 제가 가져왔는데요. 자, 오늘 보여드릴 거 뭐냐? 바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 아닌 일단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들. 자, 그럼 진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 야생에서 진행을 할 건데요. 오늘 자, 아이고, 스크린샷을 찍어버렸네. 바로 마크 세계 먹방. 오늘 마크 세계 먹방 갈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주제는 먹방이고요. 먹방은 누가 하냐? 제가 하냐? 아닙니다. 저는 뭐 먹을 수가 없겠죠. 오늘 마인크래프트 세계를 냠냠 아주 야무지게 먹어줄 그런 친구를 제가 좀 데리고 왔는데요. 바로 바로 이 친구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 친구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다 아시죠, 여러분들? 팩맨. 자, 팩맨인데요. 팩맨 게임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모르실 수도 있는데 팩맨 게임이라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생긴 귀엽고 조그만 친구가 잘 먹습니다, 여러분들. 냠냠냠냠냠냠 하면서 잘 먹는데 오늘 이 노란색 팩맨 친구가 여기 있는 마크 세계 전체를 먹어버릴 겁니다. 아주 무지막지하게. 대식가예요, 여러분들, 이 친구가. 네, 지금 투명 블럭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안에 동굴도 엑스레이처럼 보이게 되네요. 오, 좋네. 이제 제가 이 친구를 먹을 수 있도록 발동을 시켜줘야 되는데 일단 자리를 좀 잡아봅시다. 어디 부분을 좀 먹게 해줄지. 일단은 처음엔 여기 좀 낮은 평탄한 지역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탄한 지역부터. 자, 여기 한번 가볼게요. 자, 이 친구를 여러분들 이렇게 세워놓고요. 이 친구 위에다가 이렇게 잔디 블럭, 없애고 싶은 이 친구가 먹어줬으면 좋겠는 블럭들을 위에 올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모래도 있네요. 모래도 먹도록 해주고요. 나무 같은 것도 혹시 먹을 수 있으니까 나무 같은 것도 해줍시다. 나무 같은 거. 뭐 잎은 안 올려도 되겠네. 알아서 없어지니까. 삼나무. 아, 제가 마우스가 또 고장나가지고 이게 휠키가 안 먹어. 야, 일로 가. 야, 자식아. 오케이. 자, 이 정도만 일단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자, 이제 이 친구를 발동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어떻게 발동을 시키냐? 간단합니다. 인벤에서 여러분들 이 redstone 횃불, redstone torch만 꺼내주시면 준비 끝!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한번 가볼까? 아, 나도 떨리네. 오케이, 가자. 자, 부탁할게, 친구야. 자, 셋, 둘, 하나, 먹방 시작! 우와! 우와! 아, 이게 뭐야? 와, 지금 먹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먹고 있습니다. 자, 엄청 빠른 속도로 먹방 스타트! 아, 이거 거의 푸드파이터급이에요, 여러분들. 자, 갑니다, 갑니다. 자, 아, 나무까지 먹고 있어요. 아이고, 자, 이 돌은 안 먹죠. 제가 돌을 설정 안 해놨기 때문에. 자, 지금 풀을 마구마구 먹고 있으면 엄청 빨라요, 여러분들. 스피드가 굉장합니다. 와, 진짜 무슨 징그럽네요. 자, <laughs> 징그러워요. 잠깐만. 이거 설마 물도 먹으려나? 잠깐만, 물 블럭을 위에 설치하면은 물을 먹으려나? 어? 이거 살짝 호기심이 생기는데? 아, 잠깐만, 여기 산까지 가네. 산은 이따 할라 했는데, 이거. 일단 여러분들 먹방이 시작되면은 이 친구를 이제 말릴 수가 없습니다. 자, 순식간에 여기 있던 잔디 블럭들을 먹어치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거 하려면은 맵을 좀 바꾸고 가야겠네요. 이 친구도 식성이 아주 대단해. 아, 대식가, 대식가. 이거 진짜 푸드파이터 인정. 와! 그냥 진짜 먹방. 아유, 잘하네. 와, 대박. 대박인데? 아, 제가 자작나무는 먹지 말라고 했더니 진짜 자작나무는 안 먹었네요. 아이고. 와우. 야, 어디까지 가냐, 너네? 자. 야, 어디까지 먹어? 그만 먹어, 이제! 와, 자, 일단 렉이 좀 걸리는데 서버를 끄고요. 다음 맵으로 한번 가볼게요. 이 맵은 삭제합시다. 삭제하고요. 새로운 맵에 가서 이제 또 새로운 걸 한번 먹여볼게요, 여러분들. 자, 갑시다. 뭘 먹여줄까, 이번엔? 어? 모래사막. 여기 사막인가?
아, 지형 너무 안 좋게 나왔어. 아, 똑같은 평야야. 잠깐만, 사막인가? 아, 이 지형이 너무 안 좋아요. 지형이 너무 안 좋아. 물을 근데 어떻게 먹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죠? 물블럭이 따로, 잠깐만. 물블럭을 따로, 근데 물을 혹시 부으면 되려나? <laughs> 그건 안 되겠지? 이건 안 되겠죠? 아, 그래. 이건 내가 봐도 좀 무리수였다. 이건 좀 아니지, 램램아. 어? 아, 그래. 이건 아니었어. 이건 쏘리. 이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laughs> 자, 그러면은 맵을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좀 높은 지역이 좋은데, 아니면 사막이나 눈 지역이나 다른 좀 그런 지형도 괜찮은데. 나와주세요. 제발. 바다만 아니면 돼요. 자, 일단 숲이 나왔는데요. 여기 아까랑 지형이 좀 비슷하네. 자작나무 숲도 똑같고. 아이고. 자, 한 번 더 지형을 바꿔볼게요. 자, 갑니다. 자, 과연 어떤 맵이 나올지. 아, 야, 계속, 어? 아! 사막이다, 사막이다. 아, 사막이 아니네. 야, 왜 이렇게 평야가 잘 나와, 이거? 아, 이제 그만 나와주세요. 산악지대나 사막지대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지형도 좋고요. 나와줘라, 좀. 제발. 어? 설마 또 평야니? 어! 아, 똑같은 데 나왔어, 또. 아, 정말 너무, 어? 오케이. 나왔다. 자, 가겠습니다. 제가 한번 이 산을 한번 먹방을 시켜볼게요. 자, 산 먹방 가겠습니다. 꼭대기에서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여기 좋네. 일단 구름을 좀 끌게요, 여러분들. 보기 좀 불편하니까. 자, 여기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다시 우리 먹방 친구를 꺼내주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아, 눈이 아니지, 돌 올려주고요. 잔디 올려줘야겠죠. 그리고 나무도 올려줘야겠죠. 나무, 가문비나무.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니? 아, 석탄 이런 것도 좀 올려줍시다. 석탄. 석탄, 석탄, 석탄. 석탄 어디 있어? 석탄 여기 있다. 석탄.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갑니다, 갑니다.
와! 야, 이 뭐야? 이 뭐야? 얘 미쳤어, 얘. 아, 이거 좋아요 진짜 눌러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와. 와, 대박인데? 이 뭐냐, 이게? 아, 자갈도 먹게 할걸. 자갈이 있었네. 아, 자갈이 있었네. 와, 잠깐만. 여기 벌써 먹히고 있어. 와, 이건 진짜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산을 통째로 먹고 있어요, 그냥. 와, 이거 대박이다, 진짜. 아, 자갈 진짜 많구나. 자, 옆쪽도 한번 가볼까요? 오오오오. 자, 없어져 있어요. 자, 없어져 있어, 없어져 있어, 없어져 있어. 자, 여기서 한번 볼까요? 와! 자, 아직 여기까지는 안 왔는데, 오겠죠? 와, 웜에. 와, 미쳤구만. 와. 자, 일단 여러분들 산을 통째로 지금 하나를 먹방을 했고요. 계속 퍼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아마 저기까지 다 먹을 거야, 아마. 이거 안 끄면은 계속 먹을 겁니다. 밑에 있는 흙까지. 와, 징그러워. 이거 뭐야? 와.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해볼게요. 아까 이 맵에서, 평야 맵에서 여기서 한번 동굴 한번 아래까지 한번 내려가 봅시다. 동굴 아래까지. 자, 바로 갈게요. 마지막. 동굴에 여러분들 일단 잔디, 돌, 석탄, 자갈, 금강석, 철강석, 석탄. 아, 우리 광석은 그냥 둘까요? 광석은 그냥 둡시다. 광석은 그냥 두고 우리 여기다 기반암도 한번 없애볼게요. 기반암도 되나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기반암도 먹으면은 리얼 푸드파이터 인정. 기반암은 여기다 몇 개 한번 좀 설치해 놓을게요. 먹나 안 먹나 보게. 자, 이 정도면 동굴에 있는 거 다 한 거겠죠, 여러분들? 그냥 흙도 해둘게요. 자, 갑니다. 아, obsidian, obsidian, obsidian. 아, obsidian 까먹었네, obsidian. Obsidian. 자, 오케이. 하나, 둘, 셋.
자, 과연. 아, 기반함은 못 먹네. 편식하네, 이 친구. 아, 편식하면 어떡해. 이거. 아, 편식쟁이였네. 자, 일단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 모래도 있었네. 아, 모래를 까먹었네. 뭐 동굴 안에는 모래가 없을 테니까요. 아, 이거 물 때문에 렉 걸릴 것 같은데? 물 흘러내리는 것 때문에. 물을 좀 없애줘야겠다. 스펀지, 스펀지. 스펀지. 아, 170이라 스펀지 효과가 없어. 양털, 양털. 아, 물을 그냥 내가 이걸로 빨아들이자. 아, 무한물이라서 빨아들이지가 않네. 아, 이거는 메꿀 수밖에 없겠어요. 자, 일단 이거 한우면 알아서 먹고 있을 거예요. 이거 보세요. 와우! 자, 물이 굉장히, 이 물 때문에 렉 걸리거든, 이게. 이게 딴 것 때문에 렉 걸리는 게 아니라 물 때문에 렉 걸립니다. 물 내려가는 것 때문에. 뭐 저 먹는 것도 렉이 걸리긴 하겠지만요. 자, 이 물만 막아서 될 게 아니니까 그냥 두겠습니다. 자, 한번 내려가 볼게요. 오! 야간 투시. 아이고. 지금 살짝 렉이 걸린 것 같은데, 잔디는 안 잔디도 먹었네. 와, 먹방 진행 중. 먹방 진행 중. 자, 동굴에 오징어가 날라가. 아, 물 때문에. 아, 이거 물. 자, 그냥 바닷속이 됐어요, 여러분들. 이건 동굴이 아니야. 와. 여기다가 하나 더 하면은 렉 걸리려나? 뭐 이제 마지막이니까 한번 해보죠. 되네요. 아, 근데 지금 렉이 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살짝 끊김이 있는데 잘 내려갑니다. 와, 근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지금 석탄 제가 먹지 말라는 것만 와, 이거 자원 보소? 이거 대박이네. 뭔가 멋있다, 이거. 이제 징그럽지가 않은데요, 여러분들. 와, 자, 지금 밑에 청금석 지금 redstone 있는 데까지 내려갔거든요. 여기가 Y가 17이니까 좀만 있으면은 이제 다이아도 보일 것 같습니다. 다이아 이미 나와 있을 수도 있어. 물 때문에 가려진 거일 수도 있어.
자, 다이아 한번 보고 싶은데 다이아가 이하야! 이하찡! 이하야! 아이고. 하여튼 여러분들 이 친구는 잘 먹는다는 거. 아주 잘 먹네요. 냠냠냠. 어우, 잘 먹어, 잘 먹어. 오케이. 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어땠나요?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도 눌러주시면은 영상을 바로바로 시청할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저는 내일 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남은 여러분들 일요일 주말 알차게 보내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학교 다녀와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안녕! 히히 뿅.